왜 이래? 이거 원래 이래?
해봐야 되지. 뭐 하세요? Hi.
Hi hi.
지금 몇 시예요?
지금요?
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이요.
일곱 시 사십 분. 아, 너무 빨라요, 인간적으로.
하...
살려주세요.
<laughs>
근데 우리만 이렇게 빨리 하는 거예요.
어, 맞아.
다 약간 한 열 시, 열한 시
서울대 수강신청 진짜.
아, 맞아, 맞아.
이렇게 하는데 우리만 여덟 시 반이야.
어? 진짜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장바구니 확정된 거 있어?
나 장바구니가 하나 확정됐는데
어.
어,
그게 일 학점짜리고 나머지 여덟 과목은 다 터져가지고.
근데 전공도 터졌어?
아, 우리 전공 무조건 터져.
에?
어, 나?
언니는?
나는, 나, 난 지금 사실 왜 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긴 한데. <laughs> 오늘 한 시에 일어났어도 되는데, 전공,
어,
와.
열 전공인가?
와, 개부럽다, 근데.
십 전공?
아니, 근데 다 전공이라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근데 이게 진짜 개무서운 게 아니야. 십 전공이잖아. 맞아.
아,
아. 우리는 수업이 하나밖에 안 열려.
어.
다 같이 하나에 들어가.
음, 음.
그래가지고 그냥 그 못 잡아도 교수님한테 메일 해가지고 넣어달라 하면 넣어주셔.
대박. 음, 음,
그래서 나는 교양만 잘 잡으면 된다.
음. 네, 저 수강신청 짱 잘해요, 진짜.
언니, 나, 나 꿀팁 좀 제발.
진짜, 진짜 고수. 응.
그러면 내 거 좀 해줘.
근데 이게, 어. 아, 근데 몰랐는데, <laughs>
그래, 내 거 해줘.
내 거 해줘.
그거를 해볼까? 근데 나 클릭을 진짜 잘해.
그러면 언니 안 해줘.
아, 내가 해볼게.
어, 아니, 아니.
아, 나 할, 나 진짜 할
아니야,
불안하지?
수 있을 거야. 아니,
망해도,
아, 또,
아니, 나 근데
망해도 내가 망해야 돼.
어, 말해도 내가 망해야 돼.
진짜 잘할 수 있어.
망해도 내가 망해야 돼.
아, 잘할 수 있는데?
오늘 컨텐츠 많이 뽑으시겠네요. 저 이제 망하고.
<laughs>
나도 진짜 망해.
<laughs>
저번 수강 신청 때는 아무도 안 망했거든.
그치, 그래서 재미없었다며.
어.
재밌는 건가?
근데 또 재미없을 거예요. 우리 다 잘할 거라.
응. <laughs>
<laughs>
수강신청 어떻게 해요?
저요. 일단 착 처음 일 픽 이렇게 넣어놓고 여기다가 이제 하고 육십육을 쳐놓은 다음에 딱 시간이 딱 되면 딸깍 누르고 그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누르고
응.
난 느린 것 같은데?
이렇게 이렇게
아, 저, 아, 나 진짜 잘할 수
봐봐, 봐봐.
해가지고 하고 또 누르고 삼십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있는데?
제가 봐, 일단 제가 봤을 때 히서 망했어요.
손은 일단 여기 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.
아 잠깐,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아,
근데 이걸 누르긴 해. 이거 두 번 클릭 맞잖아, 이렇게.
봐봐, 이렇게 하는 거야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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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왜 탭으로 했지?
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.
야, 이거 근데 진짜 내가 너네보다 잘할 것 같아.
엥?
봐봐, 탁, 어?
봐봐, 어떻게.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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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,
아니, 저한테 다를 게 없잖아요.
아니, 아니.
탁.
<laughs> 탁 휙휙 안 가는 느낌이야.
여긴 아직 애기들이에요.
그래?
저는 답답해서 보지 못하겠습니다.
저 실전에 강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전 실전에도 약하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근데 좀 떨린다.
미치겠네, 미치겠네.
제 과거 모습이 생각나고 좋네요.
이럴 때는 이런 거 봐야 된다고?
어, 야, 이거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일 학기 거야, 이거?
어, 작년 아니야, 올해야.
알았어.
안녕하세요. 스튜디오샤의 제로 하루 호야입니다.
나 이거 막, 이거 있지 않냐? 의자 빼는 거? 그게 진짜 로맨틱했는데.
오.
도움이 됐어요?
도움이 됐냐고요?
네.
아, 아 미치겠다.
언니 진짜 안 해?
야, 나 근데 진짜 나한테 맡길 생각 없어? 나, 나 진짜 확실해. 진짜 너네보다 잘할 것 같아. 진, 아, 이게 진짜.
야, 아, 봐봐.
알겠어. 계속 헤어고침하면서.
딱으로 하면 가능함? 사각을 잡고 interact 잡고 컴기 잡고 데이터 잡고. 아, 다 잡겠는데?
와. <clears throat> 떨린다. 오!
어?
어, 왜 이렇게, 어. 어, 성공!
어? 왜 이래? 이거 원래 이래?
빨리 빨리 빨리. 야, 왜 이렇게 안 돼?
나도 왜 이렇게 안 돼?
아, 제발.
아니, 될 거야.
아, 제발.
이거 대기 시간 뭐야?
야, 이거 올려놔
원래 그래, 원래 그래.
나 이거 처음이야.
봐.
빨리 빨리 빨리.
아, 안 돼. 터졌어.
봤지, 봤지?
야, 잘하는데? 오.
이거야, 이거야.
오, 얼큰할 수도?
아, 어차피 안 돼요.
아, 오, 와, 와, 와.
아, 나 두 개 망했어. 아,
이것도 안 될 텐데.
나 어떡해. 저 지금 문수 이과교양을 하나 놓쳤고요. 최단도 놓쳤고요. <laughs> 댄스 스포츠를 하나 놓쳤고요.
아.
나 지금 손 떨려.
와중에 조용한 약대 게시판. <laughs> 아무것도 올라오지 않아요. <laughs> 된 거야?
근데 하나를 더 넣, 넣어야 되는데 지금. 은근 나쁘지 않았어요.
했네요.
솔직히 최단 첩에서 이건 안 될 거 알고 있었고, 데이터 하나 놓친 거면 제 전공 하나 따로 잡았으니까.
오.
그래서 은근 좀 쳤지? 시, 어, 저 실전에 강하다니까.
첫 픽이 진짜 좋았어. 깜짝 놀랐어.
아, 진짜 나 왜 이러냐. 한 번도 all clear 해본 적이 없어.
미치겠네. 하나 뭐 잡아야 되지?
수영?
나도 교양 하나 더 넣어야 되는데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.
포기.
뭐 하세요?
그거 올클 했어요?
다 <laughs>
나 진짜 짜증나.
<laughs>
어렵게 했습니다. 진짜로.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. 어, 어, 다 됐다, 다 됐다.
아, 어, 그거, 그거 유명해.
아, 아니, 아니.
유명해. 처음 들어.
욕했어요?
<laughs> 아, 저 욕 같은 거 안 합니다.
아, 하나 뭐 넣지?
수강 신청하는 소감이 어때요?
소감이요?
전혀. 소감 얘기하고 있다, 진짜. 아, 진짜.
아, 배고파.
저 근데 은근 금손인 것 같아요. 은근 잡을 걸 다 잡았습니다. 데이터 저널리즘 이 전공 하나 놓쳤고 나머지는 다 잡았고요. 역시 유튜브 각을 못 잡았네요. 아쉽습니다. 하하.
말 걸지 마세요.
우리 애기 진지해요, 지금.
어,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저, 잠깐만, 저는 삼 학점짜리 하나 잡아야 돼요, 지금.
괜찮아요?
저는 일단 망했고요. 아니, 그래도 대형 대그를 한 번에 잡았다는데 저는 A를 주겠습니다. 아, 너무 멘붕이다. 아니면 아예 막 아침 아홉 시 막 이렇게 있는 수업 없나?
새내기의 패기인가요, 이것이?
정신 못 차리고 있네.
내가 이걸 왜 신청했지 하는 과목에서 학점을 잘 받았어.
아, 네, 그거 맞아. 그럴 때 있어.
위로해 주시는 건가요?
그런가요?
담고 싶.
어... 명상과 수행? 너무 재밌겠는데?
너무 재밌겠네.
명상과 수행? 뭘까? 진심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아닌 것 같아.
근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명상 일지를 써야 되는 게 좀 귀찮은데 솔직히 그거 귀찮긴 하지만 어려운 건 아닐 거 아니에요?
영상일지.
괜찮은데? 두 시간 오십 분 동안 명상하는 거야?
몰라, 일단 잡아보지 뭐. 빼면 되잖아.
드랍이 가능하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.
어, 은근 재밌을 것 같아요.
메타요? 네.
은근 <laughs> 재밌을 것 같고. 야, 근데 이거 뭐 나쁘진 않았잖아.
그니까.
맞아, 나 근데 뭔가 계속 아쉬워.
괜찮아요.
괜찮여. 아직 일 학년인데 뭐.
<laughs>
아직 <laughs> 삼 학년이나 더 남았다고?
그렇지.
응.
여전히 수강 신청은 빡셉니다.
응. 맞습니다.
쉽지 않아요.
다음 학기에는 뭐 꼭 같이 올클해 보도록 합시다.
와, 화이팅!
화이팅! 전 상관없지만. <laughs>
옆에서 자꾸 기만해요. 열받아.
히서 휴학 안 해요?
아, 뭐, 아, <laughs> 휴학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. 저 이제 바빠요.
명상과 수행 들었으면 안 바쁠 텐데.
아, 오케이. 오빠 명상 열심히 하고.
명상과 수행. 이제 드디어 수강 신청이 끝났는데 뭐 저희는 뭐 그냥 뭐
그냥 뭐.
나쁘지 않았다.
예, 그냥 그랬습니다.
에, 그냥 뭐. 언니, 우리 구경하는 거 재밌었어?
자러 가야겠어요.
재밌었어요.
아, 옆에 제일 꿀잼이었을 것 같아.
수신할 때 되면 다시 열심히 얘네보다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하하.
<laughs>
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부탁해.
좋아요.
부탁해. 안녕.
안녕.